논란의 핵심이 무언가요?
그러니까 여기서 문제시 삼은 것은 어, 학생이 입학할 때 채플 동의권을 구하지 않았다.
네.
학생이 거부할 수 있는 거부권을 주지 않았다. 대체 과목을 어, 허락하지 않았다. 이 세 가지가 사실은 가장 문제가 됐던 거죠.
학생에게 개별적인 동의를 구한다라는 것은 학생이 그 학교를 선택할 수 없었다라는 것을 전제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한 학생이 수많은 학교 중에 그 학교를 지원했고 그 학교는 그 학생을 선발했습니다. 그 안에서 어떤 강제권이 있었고 어떤 부분의 선택권이 제한되어 있었는지 저는 오히려 인권위가 얘기해야 된다.
오히려 이런 대학과 관련한 판례는 따로 있다고요.
사립학교는 국공립학교와 달리 종교의 자유의 내용으로서 종교교육과 종교선전을 할 수 있다라고 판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 교회가 이것이 일개 학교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다음 세대들의 기독교 교육의 생태계의 문제다. 이런 큰 의식을 갖고 함께 마음을 모아주시고 기도해 주시길 좀 이렇게 요청드리고 싶습니다.
네.
좋았어요, 아쉬워요, 감사했어요. 대학교 일 학년 일 년의 의무 채플을 끝마친 학생들의 피드백입니다. 삼천여 명의 학생 중 구십 퍼센트가 비신앙인인데도 싫고 불편한 내색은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오히려 기독교에 대한 호감을 드러냅니다. 이천십구 년 일 학기 때 팔십칠 점 오 퍼센트였던 만족도가 지난해 일 학기 때는 구십칠 점 사 퍼센트로 향상됐습니다.
대면 채플도 한번 했었고요. 그리고 지금 비대면 채플로 총 삼 학기를 들었었는데요. 대면 채플을 했을 때 아이들의 반응이 정말 뭐라 해야죠? 저희 교회에서조차도 볼 수 없었던 반응들. 비대면으로 하면 아이들이 수업을 잘 듣지 않거든요. 동영상 틀어놓고 공부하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채플을 어떻게 틀어놓을 수 있냐고.
전주대학교는 다른 기독사립대학교들과 마찬가지로 채플을 의무화하고 있는데요. 학교에 입학하면 무조건 들어야 하는 성품 채플은 이렇듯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그 성품을 배우고 실제 삶에서 그대로 자신을 살아가는 훈련을 합니다. 그러면서 본인의 삶이 바뀌고 인격이 바뀌어지도록 하면서 자연스레 복음에 스며들고 자발적으로 리더를 따라서 교회 가게 하는.
채플 의무화가 종교자유 침해라는 국가인권위원회 판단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 속 이는 어떻게 된 일일까요? 뷰리지에서 함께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 이 국가인권위 채플 권고 논란 관련한 쟁점들을 이야기해 봤는데요. 오늘 이 부에서는 논란 속 대학 채플 대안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자, 이 부에서 함께 이야기 나눠주실 분, 한국기독교대학 교목회 천사무엘 회장이 함께 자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한국기독교대학 교목회 회장을 맡고 있는 한남대학교 어, 천사무엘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자, 이 사실 뭐 실은 좀 영상 보고 좀 놀랐습니다. 이 채플에 대한 만족도가 구십칠 퍼센트라는 예, 숫자가 좀 나오고 있는데 이 전주대학교의 채플에 대한 전반적인 좀 내용 좀 말씀해 주시죠.
네.
네, 전반적으로 어, 코로나 이전에 대면으로 드리던 채플보다 전반적으로 만족도는 조금씩 더 높아진 것 같아요, 온라인이.
네.
근데 이제 전주대학교 채플은 일단 일 학년 때 성품 채플이라는 것을 이 학기를 의무적으로 듣고요. 그 다음에는 뭐 소명 채플, 문화 채플 이런 것들을 이, 삼, 사 학년에 걸쳐서 이 학기를 의무적으로 드-, 들어야 하는 총 사 학기 의무제도입니다.
네. 음.
예, 다른 학교들과 별로 다를 건 없죠.
많이 듣네요.
예, 예.
예.
지금 전주까지 내려가셔서 이렇게 막 취재를 해보시니까 거의 대다수가 만족한다는데 이 원인이 어디에 있다고 보여지시던가요?
어, 제가 볼 때는, 음, 강의는 짧게, 그다음에 나눔은 길게, 이게 가장 포인트가 아니었을까 사실은.
네. 뭐든지 강의는 짧은 게 좋죠.
네, <laughs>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그리고 나눔은 즐거운 나눔이죠. 뭐 먹기도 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네.
네, 그래서, 어, 학생들이 실제로 채플 시간이 한 시간인데 사실은 뭐 강의나 이런 것들은 십오 분 정도, 그다음에 나머지는 다 나눔에 집중돼 있는 시간들이었거든요.
네. 학생들끼리 교제가 많았겠어요.
그래서 전주대 채플 프로그램에 대해서 진행하고 계시는 선생님 인터뷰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예.
어, 하게 되는 것들이 제일 먼저 리더님들하고 삶 나누기를 합니다. 저희가 레크리에이션을 좀 준비한 게 있습니다. 그게 이제 아이스 브레이킹이라고 해가지고 학생들이 바로 이제 수업에 들어가기 이전에 좀 마음을 풀고 또 감정도 나누고 좀 즐겁게 게임할 수 있는 수업은 한 십오 분 정도 수업을 듣고 나서 수업을 들은 내용을 가지고 또 나누는 시간을 갖습니다. 어, 리더들과 학생들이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공감하고 웃고 떠드는 시간이 훨씬 많은 거죠.
아, 네. 정말 예배라는 그런 부담은 주지 않으면서 자연스럽게 선한 기독교적 가치가 녹아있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네. 음.
그렇죠?
아, 그리고 이 십오 분이라는 시간 동안에도 어떤 직접적인 복음 제시나 이런 것보다는 기독교적인 가치를 담아주는 어떤 가치들을 교육하는 그런 시간들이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주로 뭐 사랑, 충성, 화평 이런 기독교적인 가치들, 이런 것들을 삶에서 실천할 수 있는 성품을 만들어준다.
어, 네네.
이게 기본 베이스였어요.
예.
아무리 예배의 형식을 띠고 있다 하더라도 그 마음과 중심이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정말 너무 힘들어하고 있는데 그 형식이 과연 의미가 있을까 고민을 한번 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추구하고 있는 것은 난 크리스찬들이 자연스럽게 녹아질 수 있도록 하나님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하지 않는데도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도록, 그리고 자발적으로 어, 하나님 한번 알고 싶다, 그런 마음이 들 수 있도록.
네, 사실 이 예배와 관련해서 좀 반대적인 좀 얘기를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예배라고 했을 때 채플은 조금 유연한 듯한 느낌이 좀 없지 않아 있습니다.
네.
예배라고 한다면 정확한 이 포맷이 있는데 이게 무슨 예배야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회장님은 어떻게 보십니까?
네. 네, 어, 채플을 예배로 볼 것인가 아니면은 어, 기독교적 가치관을 나누는 인성교육으로 볼 것인가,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네.
아, 채플은 엄밀한 의미에서 전통적으로 어, 예전을 중시하는 예배 형태는 아니죠.
예.
또 현재 많은 기독교 대학에서 새롭게 계속 시도를 하고 있는데요. 물론 이제 우리 한남대 같은 경우에는 초창기 선교사님들이 세우실 때는 아, 입학 조건이 세례교인이었어요.
예.
그때는 채플에 다 기독교인들이 들어와서 예배를 드렸죠.
네.
그러니 점점점 비기독교인들이 많아지고 또 채플은 계속 운영을 해야 되고 이렇게 가다 보니까 예배라고 정의하기가 참 어려웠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채플은 채플이지 채플을 예배다라고 번역하는 것은 어, 지금 현재의 기독교 사립대학의 채플 현황으로 봤을 때 적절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음. 예.
어, 이번에 이제 문제가 된 그 광주의 기독교 대학 같은 경우에도 어, 형식에 있어서는 사실상 기독교 예배 형태와 다름이 없다. 이렇게 이제 인권위가 어, 판단했고 또 다른 대안을 마련하라 이렇게 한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아쉬움이 있습니다.
예.
네. 그 어떻게 보니까 지금 채플이 기독교인들에게는 예배라고 하기에도 약간 조금 애매한 상황에서 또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이제 논란이 되고 있는데 전주대 채플이
네.
음.
그 굉장히 중요하고 배울 만한 롤모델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특징이 또 하나가 더 있다고요?
네, 이게 사실은 한, 한 번에 입학하는 학생이 삼천 명에서 삼천육백 명 정도로 이렇게 굉장히 많은데 이 학생들이 서로 나눔을 한다는 건 사실은 어려운 일이죠.
네. 음.
네.
근데 이제 그게 가능한 거는 전주대 채플의 가장 특징적인 게 소그룹 채플이에요.
예.
큰 홀에 모두가 안, 들어와서 앉았다가 각각 일곱, 여덟 명씩으로 이렇게 나누어지는, 그래서 각각 나눔은 하고 강의는 한 번에 듣고 뭐 이런 형식의 채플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소그룹 형태의 채플이 앞으로 채플이 나아가야 할 대안이 될 수 있다.
네.
그런데 이 소그룹 채플의 장단점이 있습니다. 어, 장점은 개별 상담도 가능하고 또 서로의 need가 뭔지 그걸 금방금방 채워줄 수가 있거든요.
네.
또 다른 한편으로는 이제 리더에 따라서 그 분위기와 내용이 완전히 달라질 수가 있어요.
다르죠. 네, 네.
또 그런 면이 이제 그 교육의 질, 어, 이런 면이 굉장히 좀 문제시 될 수가 있고요.
예.
또 다른 한편으로는 이제 에, 채플 그러면은 모이는 그 자체가 일종의 공동체성을 유지하기 위한 또 그런 분위기를 통해서 또 통합된 어떤 교육을 한꺼번에 할 수 있는 그런 또 장점이 있거든요.
네.
네.
어, 그런데 소그룹 채플은 이제 그런 것을 할 수 없다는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네.
리더 교육이 또 굉장히 중요해지겠네요.
네.
네. 어, 그리고 또 반응이 좋은 것 중에 하나가 학생들의 실익을 위해서 학점으로 채플을 인정해주면 또 좋다는 얘기가 있어요. 어떤가요?
네, 아까 뭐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일부에서 학생 한 명이 인터뷰했을 때 어, 이거 왜 내가 여기 가서 왜 듣고 있는지 모르겠다. 뭐 아무 도움도 안 되고 실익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그런 학생들에게를 어떤 배려하는 차원에서 뭐 숭실대나 전주대나 이런 일부 대학에서 학점을 줘요. 영 점 오 학점 이수를 할 경우에. 예. 근데 이제 이 제도들이 학생들에게 실제적으로 만족도는 굉장히 높아요. 그렇지만 또 학점 인정이 뭐 반드시 대안이 되는 거는 아니다. 뭐 이런 반대 여론들도 있고 그런 상황입니다.
이 교계 내에서는 이 학점으로 인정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 장단점에 대해서 좀 구분 지어야 될 것 같긴 해요.
네, 학점으로 인정하느냐 하지 않느냐는 문제는 각 학교마다 사정이 굉장히 다릅니다.
네.
예를 들면 학점으로 인정할 경우에 일종의 교양학점이거든요. 그러면 교과과정 편성에서 교양학점이 차지하는 비중이 있어요. 이것을 학점으로 인정하면은 다른 과목에 빠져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교과과정 운영하는데 여유가 있는 학교는 학점을 줄 수 있지만은 그렇지 않은 학교는 사실상 어렵습니다.
네, 네.
또 이제 학점을 주려면은 뭔가 평가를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냥 앉아 있다고 해서.
중, 중간고사, 기말고사도 봐야 되고.
네, 그래서 학점을 시도하는 대학에서는 이 평가 방법 그 문제 때문에 조금 고민이 좀 있습니다.
어, 지금 교수님께서 말씀 주셨는데 현재 결국에 그래서 가장 중요한 이슈는 대체 과목 신설 문제인 것 같아요. 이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실제로 한 대학에서 이제 뭐 교환학생 제도 같은 걸로 인해서 무슬림 나라에서 오는 학생들 있잖아요. 그런 학생들은 사실은 한국에 있는 대학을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넓지 않아서 그 학생들이 이렇게 왔을 경우에 그 학생들은 존중한다.
네.
이래서 그 학생들을 위한 대체 과목 제도들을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실제로 그 학생들이 아무도 대체 과목을 선택하지 않았다는 예, 얘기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다 채플로 들어간 거죠.
네.
그러니까 뭐 이 대체 과목이라는 게 편치가 않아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채플은 가서 들으면 되는데 이거는 뭐 관련 도서를 한 두 권 읽고 reporting을 제출해라. 뭐 이런 것들이 보통 대체, 예, 대체 과목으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뭐 요렇게 됐을 경우에 과연 학생들이 뭐 대체 과목을 해준다고 대체 과목을 선택할 것인가?
공부하기 조금 더 어렵겠죠. 네, 네, 네. 음.
이런 생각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대체 과목을 그럼 신설한다고 했을 때 채플이나 기독교 가치와 전혀 무관한 어떤 다른 것을 대체 과목으로 신설할 것인가 과연 기독교 사립대학들이 그러지 않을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랬을 때 이게 어떤 대안이 될 수 있을까? 뭐 이런 생각들도 해보게 되는 시점인 것 같아요.
제자리 돌기가 될 수도
음.
예, 예, 네.
있겠어요.
회장님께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이 대체 과목에 대해서는.
모든 일반 학과의 필수 과목을 강제라고 표현한다는 것은 불합리하잖아요. 반드시 들어야 된다. 그럼 우리 학교에 왔으면 적어도 이거는 반드시 들어라. 그래서 필수고 졸업 요건이거든요. 그것은 그 학교의 건학 이념이고 창학 정신이고 학교가 계속 추구하는 교육의 방향이고. 그래서 이제 국가에서 또 대체 과목을 설치하라고 하면은 이번에 이제 광주에 있는 그 대학의 경우에는 형식의 문제를 인권에서 잡았거든요. 이건 예배 형식이다. 그러면 예배 형식이 아닌 또 다른 형태로 기독교적 인성교육을 저희는 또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그것이 교칙에 나와 있고 학칙에 나와 있고 또 그 학칙을 교육부와 국가에서 인정을 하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또 다른 기독교적 인성교육 프로그램을 만들고 그것을 대체 과목으로 이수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예, 이것이 현실입니다.
네.
네.
예.
회장님, 그렇다면은 이 진짜 믿음이 강한 친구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이 믿음이 강한 학생들은 채플 보고 아, 이게 무슨 예배냐, 진정한 예배를 해달라 이런 얘기도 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예. 네.
어, 저희가 이제 비기독교 학생들을 어, 많이 이렇게 고려하다 보니까 채플이 점점점 소프트해져 가잖아요.
네.
그런데 기독교인 학생들은 이 학교에 들어와서 내가 예배도 드리면서 공부하고 신앙생활도 하고 찬양도 하고 이런 채플을 기대했는데 채플 들어와 보니까 이거 아니란 말이죠.
네.
그래서 교목실에 항의를 많이 했어요.
어.
그래서 저희가 따로 경배와 찬양 채플을 따로 만들었습니다.
따로 만들었어요.
예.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거는 또 다른 대체 채플이죠.
예.
네, 어떻게 보면 정말 기독교 대학인 걸 알고 선택해서 들어왔는데 예배답지 못하게 드리는, 오히려 권리를 챙겨줘야 할 사람들은 여기 있지 않나.
예. 그렇죠. 그러니까 역차별, 네, 역차별
역차별을 당하는 거죠. 네, 네.
네.
받는 거죠.
네.
오히려 어, 기독교 대학의 건학 이념을 원해서 온 학생들에 대한 어떤 불만을, 네,
네. 네. 지금 현재 시대가 거의 뭐 역차별과의 싸움의 시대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뭐 채플에까지 여러 가지 이런 논제, 논점들이 있는데요.
네, 네.
그럼 이제 앞으로 기독교 사립대학의 채플이 나아갈 바를 좀 짚어봐야 할 것 같은데, 이 채플이 다음 세대, 지역사회 다음 세대를 위한 센터 처치 역할을 해야 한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다고요? 네.
네, 사실은 대학교에 가 있는 학생들이 아까 전주대 같은 경우에도 구십 퍼센트가 비기독교인이고 보통 한 팔, 구십 퍼센트가 비기독교인이라면, 그리고 사실은 교회에서는 그렇게 대학생들, 청, 청년들 만나고 싶어도 만날 수도 없고
네.
네.
접점도 없잖아요. 그런데 이제 어, 대학과 함께 이렇게 연합을 하면 오히려 학생들도 만날 수 있고 전도도 할 수 있고 뭐 어떤 이런 여러 가지 점, 좋은 점들이 있을 것이다라는 아이디어라는 어떤 목표는 있는 거고요.
네.
그래서 사실은 전주대학교에서는 아까 소그룹으로 진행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이제 소그룹으로 진행할 때 그 소그룹마다 리더가 필요한데, 그럼 아까 이제 회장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 리더에 대한 질관리와 수급이 어려워지는 측면을 어, 지역사회 교회에서 찾고 있었거든요.
네.
예, 그래서 각 지역교회의 목사님들, 리더분들이 어, 소그룹을 섬기기 위해서 와주시는 거죠.
어허.
그래서 한 일곱, 여덟 명 정도 이제 소그룹이 나뉘어지면 소그룹의 리더가 돼주시고 또 잘 섬겨주시고.
네.
근데 이제 또 학교에서 또 배려하는 게 이 소그룹을 짤 때 리더 목사님 집 근처에 있는 학생들을 위주로 이렇게 묶어주세요.
네.
그래서 혹시나 이 학생들이 나중에 상담이 더 필요하거나 뭐 예수님을 정말 알고 싶어요라고 했을 때 교회로 예, 갈 수 있도록 하는 어떤 그런 연계의 역할들을 좀 이렇게 해주시고 계시고, 또한 센터 처치라는 개념의 하나가 또 이제 정말 신앙을 갈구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뭐 교, 학교 내에 있는 뭐 선교 단체들이나 이런 데랑도 연계해주고 뭐 이런 좀 종합적인 어레인지 해주는 시스템 이런 걸로 이제 채플이 가야 된다 뭐 이런 말씀이셨거든요.
가까운 목사님을 찾아올까? 네, 네. 음. 네. 네.
형식상 오시거나 해야 되기 때문에 오시거나 뭐 이렇게 재정을 드리기 때문에 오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학생들을 진짜 섬겨주기 위해서 그 정신을 가지고 어 진짜 기꺼이 잘 사비를 들여서 막 간식을 엄청 사오신다거나 뭐 밥을 사주시거나 뭐 이런 노력들을 엄청나게 하고 계시더라고요.
음. 네, 네. 음.
네.
오늘 정말 귀한 얘기 많이 드렸는데요. 마지막으로 기독교 사립대학의 채플이 나아갈 바는 바로 여기다. 이렇게 한 말씀씩 부탁드립니다.
네, 사실은 이게 처음에는 인권위 권고 때문에 사실은 화가 나고 좀 안타까운 마음에서 시작했던 취재였는데 사실은 끝나고 나서는 굉장히 흐뭇한 <laughs> 마음이 많이 들었던 게 사실은 그 현장에서 일하고 계시는 분들의 노력과 어, 정신이 아, 굉장히 되게 고무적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거든요.
네.
여기 예를 들어서 뭐 다른 뭐 인권위 권고나 제도적인 뭐 문제나 이런 걸 떠나서 그것이 이렇게 흘러가는 현장들을 볼 수 있는 것이 굉장히 고무적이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네. 음. 네.
실제로 한남대 같은 경우도 어, 이번에 온라인 채플이 굉장히 재밌었거든요. 그 교목님께서 복음도 제시하시지만 범 내려온다라는 <laughs> 학생들한테 굉장히 그 당시에 핫했던 노래도 <laughs> 예, 춤도 이렇게 연습하시고, 그러니까 격의 없이 이렇게 깨트리시기 위해 많이 노력하시고, 또 이제 찬양하는 학생들, 그다음에 인터뷰하는 학생들처럼 직접 채플에 학생들이 참여할 수 있게 해주면서 학생들의 공감대를 좀 더 이끌어내는 그런 노력들을 많이 하고 계셨어요.
네. 춤을 또 연습하셨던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그래서 사실은 이 지금 뭐 채플의 형식에 대한 제재가 들어왔는데 어, 형식이 중요하다라는 생각보다는 어, 이런 정신을 이어가는 것에 있어서 어떤 형식도 괜찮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사실은 하게 됐거든요.
네. 음. 회장님께서는 보시기에는 어떻습니까?
네, 다양한 아, 채플이 시도되는 것은 아, 굉장히 좋습니다.
네.
현대인들은 다양성을 추구하잖아요.
음. 또 학생들의 눈높이에 맞춘 거일 수도 있고요.
맞습니다.
네.
권위주의 시대에서는 어, 교육자가 일방적으로 어, 지식을 전달했지만은 요즘 아이들은 공평과 평등을 중요하잖아요.
네.
그리고 자기의 참여를 중요하고, 특별히 이제 요즘 세대를 Z세대라고 그러잖아요.
네.
뭐 엄마가 낳고 유튜브가 키웠다, 아, 이런 말을 하듯이 스마트폰을 너무나도 익숙하게 얘네들은 카톡도 하면서 또 음악도 들으면서 어, 공부도 하면서 친구하고 네, 전화도 받으면서 멀티플레이를 하거든요.
음. 네. 좀 멀티죠. 네. 네.
어, 이런 학생들에게 아주 단순한 채플을 한다는 것은 어, 사실은 어렵습니다.
그렇죠. 네.
집중력도 좋지 않고요. 어, Z세대 집중력이 팔 초라고 그러잖아요.
네.
그러니까 어, 굉장히 다이나믹하게 채플이 진행되어야지.
네.
그래서 우리가 많은 학생들이 참여하는 그 영상들을 많이 보여주고 또 채플에서 공연도 직접 학생들이 조금 못하지만 하게 해요.
네.
네.
어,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이제 그 채플을 좀 다이나믹하게 만드는 거죠.
네, 정말 듣다 보니까 요즘 학생들에 관해서 공부하고 시대의 흐름에 맞는 그런 정책들이, 교육 방법들이 나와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많은 우리 기독교대학의 교목님들이 굉장히 고민 많이 하시면서 기도하시고 어, 머리를 쥐어짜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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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기독사립대학 채플 관련해서 일부에서 말씀 나눠주셨던 함승수 교수님, 그리고 대학 채플이 나아가야 할 바에 대해서 오늘 이 부에서 말씀 나눠주신 천사무엘 회장님, 그리고 김현정 기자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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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채플 관련 인권위 권고 논란, 어쩌면 한 번쯤은 겪어야 할 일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비기독교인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되 기독교인으로서 기독교인답게 기독교인다운 해답을 찾기를 바랍니다.
네, 대학 채플이 학생들의 마음에 위로가 되고 또 학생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또 하나의 통로가 되길 기대합니다.
네, 어렵고 버겁다는 이 말하는 문제 앞에서 뷰리찌는 세상의 시선이 아닌 하나님의 시선에서 답을 찾겠습니다.
네, 저희는 계속해서 복음의 시선으로 성도와 세상을 이어가겠습니다.
네, CGNTV 뷰리찌는 여러분의 소중한 후원으로 만들어집니다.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